지역에서 유일한 목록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 각 지역에 해당되는 거래한 품명이 중복되는 것도 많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중부 지역에서 오렌지도 팔고 망고도 팔고 메론도 팔고 뭐 근데 메론을 3번 팔았을 수도 있고 애플을 2번 팔았을 수도 있고 그렇단 말이지. 거기서 유일한 값만 뽑아가지고 거래한 품목만 여기다가 유일한 값을 찾아가지고 각 지역 밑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준다. 이걸 이렇게 해보자고. 자, 여기다 필터 함수를 한번 사용을 해볼까? 필터 함수 사용해가지고 요거 품명을 요걸 이제 찾겠다 이거지, 여기서. 그런데 지역이 여기다 조건을 중부를 찾는다. 중부. 그러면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여기서 망고, 애플, 레몬, 오렌지, 레몬. 레몬이 두 개잖아. 레몬을 하나 없애야 되네. 그지? 그러면 요거를 unique 함수를 씌우면 되겠지? unique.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유일한 목록만 품명이 나타나는 거지. 요거를 지역마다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REDUCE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REDUCE 함수에다가 지역명 목록을 주고 배열을 주고 그걸 순환하면서 동부 만들고 서부 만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나가면 되겠네. 그지? 지역에 대한 결과를 이렇게 했단 말이지. 요걸 카피해가지고 사용을 하면 되지. 요 카피해서 카피해서 요걸 이제 REDUCE 함수에서 LAMBDA 함수에서 계산하는 부분에다 이걸 집어넣어주면 reduce에서 전달하는 배열의 개수만큼 이게 반복되는 거지. 그렇게 하면 되겠지? 카피.
카피하고 365 이전에서는 바로 이거 하나까지밖에 못했단 말이야. 하나밖에 못했어. 근데 이거를 여러 개 할 수 있다는 얘기지. 순환 작업을 하면서. 그러니까 REDUCE 함수를 사용할 때는 항상 이렇게 그 단위 작업, 하나의 작업, 이거 이렇게 하나의 작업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걸 궁리를 하고 그걸 수식을 만든 다음에 그거를 reduce에다가 계산하는 부분에다 주면은 반복해서 계산되면서 이 중부, 요 변수가 바뀌는 거지. 중부가 동부가 되고 동부가 서부가 되고 이렇게 바뀌는 거지. 그지? 요거 품명열하고 지역열은 똑같은 거고, 요걸 이제 변수를 사용을 하고, 요거지. 그러니까 365는 바로 이렇게 하나, 365 이전에서는 이렇게 한 가지밖에 못했어. 단일 작업밖에 못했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못했어. 그런데 이걸 여러 번 할 수 있다. 수식 속에서 순환 작업을 할 수 있다. 얘기인 거지. 그지? 순환 작업. 그래서 그 작업을 해주는 함수가 REDUCE 함수다. 이거지. 요거를 여기서 그냥 할까? 여기서 하자. 여기서. 여기서 그냥 하면 돼. 카피할 필요도 없고 let 함수를 여기서 사용을 해가지고 Alt Enter 쳐서 여기에다가 items 요거 품명 이걸 주고 그 다음에 콤마 치고 Alt Enter에서 그 다음에 지역 areas 해서 요걸 준다 이거지. 예? 이렇게 콤마 치고 그 다음에 이제 리스트가 있어야 할 거냐. 리스트는 바로 areas에서 유일한 아이템 요거를 뽑아야 되겠지. 요거를 unique 해서 areas 이렇게 해서 리스트를 만든다. 그럼 여기에서 요거를 우선 x라고 우선 이렇게 숨겨놓고 x라고 해놓고 여기에서 let 함수에 Alt Enter에서 리스트를 한번 보자고. 리스트 이렇게 요거를 이제 REDUCE 함수의 두 번째 매개 변수를 이걸 전달하면 되는 거야. 그럼 서부 작업하고 동부 작업하고 중부 작업하고 그러면서 아까 그 유니트 그 typical한 작업을 하는 부분에다가 요 값을 전달해 주면 되는 거지. 네? 여기서 요걸 reduce에다가 집어넣어서 REDUCE 여기에서 reduce에서 여기에서 REDUCE 함수의 첫 번째 매개 변수는 빈 문자, 두 번째는 리스트를 준다. 리스트. 그리고 콤마 치고 LAMBDA 계산하는 부분 LAMBDA 괄호 열고 그 다음에 lambda에서 받는 게 A 받고 B 받고, 그러니까 A는 빈 문자 초기화된 거 요거 받고 그 다음에 B는 리스트에서 하나씩 배열에서 배열 요소 하나씩 넘어오는 걸 B가 받아서 이제 작업을 하는 거지. 그리고 이제 계산하는 부분이 바로 여기. 여기서 Alt Enter 쳐서 여기에다가 HStack으로 묶어야 되겠지. HSTACK. HStack으로 해가지고 A는 계속 누적되는 게 A에 들어가 있단 말이야. HSTACK 해가지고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해서 여기서 A를 주고 그 다음에 이제 unique 결과 우리가 요 작업했던 거 요거를 요 작업을 필터의 첫 번째 매개 변수가 items였지. 요거 요 items 요걸 쓰면 되는 거지. items. 그 다음에 요거 areas지. area, area, areas 요 변수를 사용을 하면 된다 말이지. 그 다음에 여기서 요 areas의 조건 값을 바로 리스트에서 넘어오는 B 변수 B에 넘어오는 배열 요소의 값 요거를 B를 주면 되는 거지. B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요 reduce의 결과를 X라고 하자고. X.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X를 보면은 HSTACK unique 괄호 열고 그 다음에 LAMBDA 괄호 닫고 REDUCE 괄호 닫고 그 다음에 이제 괄호 닫고 그 다음에 이제 X 요거 let 함수에 여기다 요 X reduce에서 결과가 떨어진 게 X에 들어가 있단 말이야. X 이렇게 됐네. 이렇게 됐구나. 그지? 그래서 여기서 지금 에러 난 부분은 여기에서 IFERROR 해가지고 IFERROR. 그래서 에러가 났을 때는 빈 문자로 처리해라. 이렇게 하면 되지. 아, 이렇게 아, 똑같이 됐네. 요거랑 똑같이 됐어. 그럼 여기다가 이제 지역명을 넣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제목을 달으려면 어디서 달아주면 되나? 어디서 달아주면 될까? 여기에서 해줘야지. 여기에서 VStack으로 해줘야지. VSTACK 해가지고 넘어온 B가 바로 지역명이란 말이지. B를 해서 콤마하고 괄호 하나 더 치면 되지. 이렇게 엔터.
오, 간단하게 되는구나. 그럼 요거 열 하나 빼버려야지. 왜 이게 열이 왜 생겼냐면은 초기에 이 빈 문자를 집어넣기 때문에 그렇지. 그치? 요거 빈 문자를 줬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기 X에서 drop을 시킬까? 여기서 drop을 시킬까? Drop 해가지고 행방향 생략, 열방향 하나. 하나. 반드시 행방향을 생략하고 넘어가야지. 오케이. 딱 됐네. 그치? 그래서 여기서 이 HStack이 왜 필요한가를 잘 헷갈리면 이거 지워버려봐. 이거 지워버려봐. 지워버리면 stack도 빼. 이렇게 빼고. 이렇게 상태에서 한번 해봐. HStack도 빼버리고 VStack도 빼버렸어. 아무것도 안 나타나네. Drop도 빼. Drop도 빼고. Drop도 빼버리고. 이렇게 하고 엔터 쳐봐. 하나밖에 안 나타나지. 이게 뭐냐면 맨 마지막 거야. 이게 마지막. 그러니까 처음에 올라가면서 이렇게 누적을 시키지 않으니까 A에다 계속 누적을 시켜야 되는데 누적을 안 시켰단 말이야. HStack으로 누적을 시켜야 되는데 안 시켰기 때문에 맨 마지막 거만, 앞에 거는 그냥 작업했던 거 날라가 버리고 날라가 버리고 날라가 버리고 맨 마지막 거만 남은 거야. 이게 바로 여기 남부라고 돼 있잖아. 맨 마지막 거. 멜론하고 애플 이거만 남은 거지. 아, 그러니까 HStack하고 VStack을 자유롭게 사용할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여기서 여기에서 지금 HStack, HStack 해가지고 여기 이제 A가 누적되는 거란 말이야. 계속 누적되는 게 A로 넘어간단 말이야. A로 해주고 콤마 치고 이렇게 괄호를 쳐줘야 이렇게 아, HStack의 효과는 그런 거다. 이렇게 합쳐나가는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열머리를 하나 붙여줘야 되니까 여기에서 여기에다가 여기에서 바로 여기에서 이제 이게 행방향으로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vertical stack이지. VStack, VStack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하나 붙이는 게 뭘 붙이느냐? 지역명. 여기서 LAMBDA에서 받은 이 B가 넘어와가지고 B가 지역명이란 말이지. 이렇게 그래서 괄호 하나 더 닫아주고 그럼 이렇게 된 거지. 아, 그러니까 HStack하고 VStack의 어떤 효과인지 없애버리고 해보면 알 수가 있지. 그 다음에 여기서 drop을 시킨다. Drop. 여기에서 행방향 생략, 열방향 하나. 이렇게. Good. 그런데 중부는 좀 빼줬으면 좋겠는데 하는 주문이 있다고 치면 어떡할까? 중부는 넣지 말래. 서부, 동부, 북부, 남부만 하고 중부는 빼달라는데 여기서 이거 어떻게 빼지? 응? 오, 바로 이거지. 조건이지, 조건. 지역명이 들어오는데 중부이면은 어떻게 할 것인가? 중부이면 빼라 이거지. 하지마, 작업하지마. 나머지는 작업을 하고. 그럼 그거를 이렇게 생각하는 거, 말로 하는 거를 수식으로 작성하면 되지. 어디서 할까? 어디서 하면 될까? 조건문을 어디서 넣으면 될까? 바로 여기지. 여기 HStack이야. VStack이 아니야. VSTACK 앞에 아니고 HStack이야. 하나의 열이 만들어지는 게 이게 HStack이란 말이야. 여기. 그래서 여기에다가 하나의 테이블이 만들어지는 거지. HStack이. 여기에서 if 만약에 조건문이 들어오는 거지. 지금 지역명이 B라 그랬지. B가 중부야. 중부, 중부, 중부야. 그러면 그냥 그동안 작업했던 A만 줘. A. 그동안 작업했던 게 A에 계속 누적이 된다고 그랬잖아. 그냥 A만 주라고. A만. A. 그래? A. 이렇게. 그리고 콤마 치고 만약에 중부가 아니야. B가 중부가 아니고 나머지, 응? 동부, 서부, 남부, 북부 그렇단 말이야. 그럼 요 작업했던 내용을 그대로 그냥 사용하면 되는 거지. 앞에 중부일 때만 다른 작업을 하게 만들면 되는 거야. 다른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작업하지 않고 그동안 누적됐던 A 그것만 그냥 전달해버리면 빈탕이 가는 거지. 요 괄호 하나, if 함수에 대한 괄호 하나 더 닫고 그리고 엔터를 치게 되면은 이거 프로그래머가 된 거야. 이게 프로그래밍이지, 그지? 아, 중부를 빼라고 해서 중부를 뺐고, 뭐 여기다가 뭐 이렇게 여기다가 뭐 뺄 걸 여기다가 만약에 여기다가 동부라고 치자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서 요 부분을 변수를 주게 되면은 요걸 주게 되면은 동부가 빠지는 거지. 동부가. 그지? 아, 동부가 빠졌네. 그 다음에 서부 빼고 싶어? 서부. 서부 빠졌네. 오케이, 오케이. 좋다. 북부. 북부. 빠졌지. 오케이. 이 프로그래밍이 됐잖아. 자동화가 됐잖아. 그지? 이렇게 자동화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머릿속에 항상 갖고 있어야지. 오케이. 여기까지.